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힘차게 출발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하나님의 복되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나를 살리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특별 새벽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나를 살리는 힘 첫 번째 감사하는 마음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오늘은 꺾이지 않는 마음에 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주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4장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보죠. 우리는 사방에서 압박을 받아도 눌리지 않으며 난처한 일에 빠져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핍박을 당해도 버림을 받지 아니하고 매를 맞아 넘어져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몸에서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 항상 예수님의 죽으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우리나라의 온 국민의 마음을 뜨겁게 달궜던 시간, 그리고 마음에 큰 감동을 주었던 그런 시간을 찾아본다면 아마도 2022년 카타르 월드컵 16강 결정전 리그전 세 번째 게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리그전을 통해 16강에 올라가는 마지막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1대 0으로 지다가 마침내 2대 1로 역전을 거두었던 그 드라마 같은 그 경기야말로 온 국민의 마음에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기 마지막에 선수들이 펼쳐 보였던 태극기 안에 쓰였던 한 귀절이 아마도 그 경기를 했던 선수들과 경기를 지켜봤던 온 국민들 마음속에 정말 그렇다라는 감동을 주었죠. 2002년 한일 월드컵이 남긴 명언이 있다면 꿈은 이루어진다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2022년 카타르 월드컵이 우리에게 남긴 명언은 바로 꺾이지 않는 마음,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 라는 경고였습니다. 선수들 펼친 펼침막 속에는 Impossible is nothing, 그리고 Never give up, 제일 아래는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쓰여있는 태극기를 펼치고 찍었던 사진이 가슴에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이제 여러 매체에서 다시 반복되고 반복되어서 알려지면서 밈을 이루고 지난해 가장 큰 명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는 것처럼 보이고 안 될 것처럼 같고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굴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꺾이지 않고 다시 일어서기만 한다면 언젠가 마침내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 서게 될 수 있을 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에서는요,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한 사람의 위대한 고백이 실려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 우리는 사방에서 압박을 받아도 눌리지 않으며 난천일에 빠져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기 뜻대로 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원하는 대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 사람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실패할 때가 있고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고 잘 가던 길이 꺾여질 때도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꺾이지 않으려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신년 이 아침에 주신 하나님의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내게 맡긴 사명을 따라 인생을 살아갈 때, 혹은 내 안에 주신 꿈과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 삶에 들어오는 수많은 태클이 있고 삶의 좌절을 일으키는 일들이 벌어지고 실패를 유발시키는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마치 사방에서 압박을 받고 난천일에 빠지게 되었을 그때에도 꺾이지 않고 다시 일어서야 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본문에 있는 이야기는 고린도후서 4장 8절부터 10절에 있는 이야기는 4장 1절부터 2절의 말씀을 이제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4장 1절부터 2절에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로 이 사역을 감당함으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끄러워 드러내지 못한 것들을 끊어버리고 속임수를 쓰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밝히 드러냈으므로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의 양심을 향해 우리 자신을 당당히 내세웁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맡긴 무언가를 하다가 낙심하고 실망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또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는데 세상은 그런 착한 마음과 진실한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오히려 잘 대해주지만 배신을 하고 진리대로 살아가지고 정직하게 살아가지만 손해를 보고 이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흔히 착하게 삶을 살려는 사람 혹은 정직하게 살려는 사람 혹은 말씀대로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대접받지 못하고 세상을 볼 때 성공적이지 못하는 것처럼 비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 것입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지 못하는 것 같고 하나님의 진리가 땅에 실현되지 못하는 것 같고 오히려 악한 사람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뭡니까? 이런 일 때문에 혹 종종 선한 일을 하다가 포기하고 나만 손해보는 것 같고 나만 피해보는 것 같아서 나도 이제는 세상 사람처럼 그냥 살아야지 라고 자기 길을 버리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다가 손해보는 것 같으니까 이 더 이상 안 하겠다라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종종 생깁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의 온전한 나라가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예수님께서 왕으로 통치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이 세상은 여전히 악한 마귀가 지배하는 곳이고 마귀에 의해 조종받고 있는 세상 사람들이 다스리는 악의 세계요, 여전히 악의 바벨론이며 로마 제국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온전히 실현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선과 여러분의 섬김과 정직한 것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받지 못하게 될 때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의 수고로운 삶과 선한 삶과 정직한 삶에 관한 보상은 마지막 때 그리스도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졌을 때 임하는 것이고, 이 땅에서는 악한 자가 득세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부정과 부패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월드컵 때 온 국민이 같은 마음으로 응원했던 것처럼 꺾이지 않는 마음, 포기하지 않는 마음, 실패와 좌절이 있다 할지라도 무너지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마땅한 길, 진리를 따라 살아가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그 길을 끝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올해 이제 새롭게 시작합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한 분이 계십니까? 옳은 일을 하다가 포기한 분이 계십니까? 선교를 위하여 말씀대로 살다가 주춤주춤하는 분이 계십니까? 헌신된 삶을 살다가 이제 그 마음을 추스린 분이 계십니까? 저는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권면합니다. 다시 일어납시다. 다시 합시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그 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연락하실 때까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의 일을 굳굳하게 꺾이지 않은 마음으로 다시 일어나 달려갑시다. 올 한 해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스스로를 추스려 세워서 주님 앞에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한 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이 때때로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고 삶의 수많은 환경들이 우리로 하여금 실망하게 만들 때가 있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여도 포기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다시 일어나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을 묵묵히 달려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